찰리 왜? 찰리 그거 가면 안 돼. 찰리 왜? 왜? 응, 들어와. 거기로 왜 가? 왜? 왜 울어? 응, 들어와. 왜 그래? 들어가. 찰리 왜 그래? 왜? 참 이상하네. 찰리 뭐가 못마땅한데? 네? 밥 주러 왔는데. 아가, 우리 애기. 응? 응? 그리고 엄마가 엄마한테 또 칼침을 놨어요. 고름이 안 나와야지. 안 나와야 될 텐데. 그쵸. 눈을 살짝 짜보자. 응. 아이고 예뻐라. 이게 단추. 단추 안 잠가지네. 아가 치료해 준 거야, 치료. 데리고 들어가, 얼른. 엄마 찾아 들어가. 찰리, 엄마 밖으로 뺄 거야, 집게로. 진짜 확 하면 안 돼. 그럼 밥 굶길 거야. 알았어, 몰랐어? 뭐 아웅이야. 밖으로 빼야. 아가와 들어가지. 뚜까 안녕. 뽀로 왔네. 뽀루야. 뽀루 담요로 나와. 응, 자, 뽀루 나왔어. 뽀루 눈도 잘 떴네. 찰리, 얘기만 또 못해. 눈 약 다 넣었으니까 데리고 들어가. 뽀루야. 뽀루뽀루 잘 나오네. 뽀루 눈 바짝 떴는데. 뚜까야, 눈 빨리 나야지. 찰리, 오늘도 반성을 안 하고 오늘도 여전히 그냥 칼빵 놓고 아까 밥 먹은 거 다 내놔. 뚜까 데리고 들어가 얼른. 찰리야, 너 나한테 하하갈 때 미안하지 않냐? 응? 응? 아니 뭐 이뻐라. 찰리, 눈 뽀뽀 한번 해봐. 아이고, 뽀로로 눈 딱 뜨고. 뚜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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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로 뚜까.